오늘 이야기할 기업 바로 원일티엔아이입니다. 이 회사가요, 아주 재밌어요. 한쪽에서는 엄청난 기회라고 하고 다른 쪽에선 이거 위기 아니냐? 이러거든요. 도대체 왜 이런 상반된 평가가 나오는지 지금부터 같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제가 퀴즈 하나 내볼까요? 전 세계의 어마어마한 에너지 수요, 그리고요, 저 깊은 바닷속을 조용히 다니는 최첨단 잠수함. 이 둘 사이에 대체 무슨 공통점이 있을까요? 전혀 상관없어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하나로 묶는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네, 바로 그 정답이 오늘 우리가 집중적으로 살펴볼 기업 원일티엔아이입니다. 그러니까 이 회사가 에너지 산업의 핵심 장비도 만들고 또 잠수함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핵심 기술까지 이 두 가지를 다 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아니, 대체 어떤 잠재력이 있길래 그럴까요? 그 비밀을 알려면 먼저 이 회사가 가진 기술부터 들여다봐야 합니다. 핵심 기술부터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 기술은 바로 에스씨브이, 우리말로는 고압 연소식 기화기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요. 영하 백육십이 도, 상상도 안 가는 온도의 액체 상태 엘엔지 있잖아요. 이걸 우리가 집에서 쓰는 가스레인지 켤 때처럼 기체 상태로 바꿔주는 장치입니다. 순식간에요. 그러니까 엘엔지 공급 과정에서 없어서는 안 될 그야말로 심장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이게 작동하는 방식이 되게 재밌어요. 엄청 복잡할 것 같죠? 근데 사실 우리 요리할 때 쓰는 중탕이랑 원리가 거의 똑같습니다. 엘엔지가 흐르는 파이프가 있고요. 이걸 따뜻한 물에 푹 담가서 데우는 거예요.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진짜 대단한 건 뭐냐면요. 그 물을 데울 때 뜨거운 가스를 물속에 직접 쏴버려요. 그러니까 열 손실이 거의 없는 거죠. 열 효율이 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다고 합니다. 에너지를 진짜 한 방울도 버리지 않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기술은 수소 저장 합금이라는 건데요. 이건 말이죠. 쉽게 말해서 금속 스펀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진짜 스펀지처럼 수소를 쫙 빨아들여서 위험한 기체 상태가 아니라 안전한 고체 형태로 저장하는 거죠. 아주 신기하죠.
아니, 근데 이 금속 스펀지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바로 잠수함 때문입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좁아터진 잠수함 안에 있는데 수소를 시한폭탄 같은 고압가스통에 넣고 다닌다? 와, 생각만 해도 진짜 끔찍하잖아요. 그런데 원일티엔아이 기술은요, 훨씬 낮은 압력으로 수소를 안전한 고체 안에다가 딱 가둬버리는 겁니다. 위험은 싹 없애고 효율은 확 높였으니 이건 뭐 혁신이라고밖에 할 수 없겠죠?
자, 지금까지는 정말 대단한 기술 이야기였죠? 장밋빛 미래가 그려지는데요.
음, 하지만 이제 좀 불편한 현실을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이 회사의 재무 상태, 그 성적표를 한번 까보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부터 심상치 않습니다. 바로 마이너스 이십오 점 팔 퍼센트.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내년 예상 매출이 그냥 사분의 일 넘게 훅 날아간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건 시작에 불과해요. 진짜 충격적인 숫자는 이겁니다. 영업이익 감소율. 무려 마이너스 구십칠 퍼센트. 네, 구십칠 퍼센트요. 이건 뭐 일 년 내내 열심히 장사해서 남긴 돈이 거의 다 사라진다. 거의 제로가 된다는 소리입니다. 정말 충격적이죠? 아니, 왜 이렇게 갑자기 실적이 곤두박질 치는 걸까요? 이유를 보니까 악재가 딱 겹쳤어요. 하나는 지금까지 돈을 잘 벌어다 주던 국내 대형 엘엔지 프로젝트가 이제 끝나간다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미래의 희망인 그 수소 저장합금 생산 라인이 하필 지금 수리 때문에 멈춰서 있다는 겁니다.
이야기가 여기서 이렇게 끝나면 너무 암울하잖아요. 다행히 반전의 카드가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분위기를 확 바꿔서요. 이 암울한 전망을 단번에 뒤집을 수 있는 두 가지 거대한 기회, 바로 그걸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회는 바로 전 세계적인 엘엔지 시장의 폭발적인 성장입니다. 글로벌 에너지 기업인 쉘이 전망하기를 이천사십 년까지 전 세계 엘엔지 수요가 지금보다 육십 퍼센트나 더 늘어날 거래요. 자, 그럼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엘엔지를 더 많이 쓴다는 건 그걸 기체로 바꿔주는 장치, 그러니까 바로 원일티엔아이의 주력 제품인 에스씨브이가 훨씬 더 많이 필요해진다는 얘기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기회가 열리는 거죠. 전 세계에 새로운 엘엔지 터미널이 막 생기면 당연히 육상에는 에스씨브이가 필요하겠죠? 또 바다 위 해상 설비에는 자연적으로 날아가 버리는 가스를 다시 액체로 꽉 잡아주는 비오지 재액화 장치라는 게 필요해요. 이 두 가지가 다 원일 티엔아이의 핵심 제품들이거든요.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리고 두 번째 성장 엔진, 바로 잠수함입니다. 자, 이 숫자 좀 보세요. 천억 원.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우리나라의 자랑, 최첨단 잠수함인 장보고 삼 있죠. 이게 해외에 딱 한 척 팔릴 때마다 원일 티엔아이의 매출로 천억 원이 더해진다는 뜻입니다. 한 척당 천억이요.
이게 그냥 막연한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폴란드, 캐나다, 그리스, 전 세계 여러 나라들이 우리 잠수함을 사려고 구체적으로 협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 중에서 단 몇 개만이라도 계약이 성사된다? 그럼 지금의 실적 부진 같은 건 그냥 한 방에 날려버리고 회사 운명 자체가 바뀌는 진짜 게임 체인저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좀 해볼까요? 이 회사가 가진 엄청난 잠재력, 그리고 처참한 현실, 이 둘 사이의 간극이 왜 생기는지 그 핵심을 딱 짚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문제는 딱 하나입니다. 시장에서는 이 회사의 미래 기술을 보고 와, 대단하다 하면서 높은 가치를 매겨요. 그런데 현재 실적을 보면 그 기대에 한창 못 미치는 거죠. 그리고 이 둘의 차이를 만드는 가장 결정적인 원인, 그게 바로 수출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현실이 아주 적나라하게 드러납니다. 원일티엔아이의 수출 비중 보세요. 겨우 사 점 이 퍼센트입니다. 자, 그런데 경쟁사들은 어떤가요? 한 곳은 사십이 점 육 퍼센트, 다른 곳은 무려 칠십칠 점 구 퍼센트. 그러니까 다른 회사들은 벌어들이는 돈의 절반 혹은 대부분을 해외에서 벌어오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 압도적인 차이가 지금 원일티엔아이가 겪고 있는 어려움을 전부 설명해 줍니다. 결국 이 회사가 풀어야 할 숙제는 아주 명확해졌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우리가 최고야. 여기에 만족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대단한 기술력을 가지고 진짜 글로벌 시장에 나가서 돈으로 바꿔와야 합니다. 그게 이 회사가 넘어야 할 가장 크고 또 가장 중요한 관문입니다.
기술은 이미 증명됐습니다. 이제 남은 질문은 딱 하나죠. 과연 원일티엔아이는 안방 호랑이라는 꼬리표를 떼고 그 날카로운 기술의 발톱으로 세계 시장을 움켜쥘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에 이 회사의 모든 것이 달려 있습니다.